재밌겠다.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 근데 이 얘기를 삼십 대가 하면 꼰대잖아. <laughs> 우리가 이십 대여서 이런, 야, 이십 대는 이런, 이런 게 좋아 이렇게 해도 꼰대 아닌 게 특권이네.
예스는 서울 노원구에서 동네와 함께 소통하고 성장하는 청년 조직입니다. 우리는 그간 주민들과 변화를 꿈꾸고 실천하는 다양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여기가 미녀가 됐다. 안녕.
이번엔 우리 청년의 목소리에 집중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 영상은 우리가 우리에게 질문하고 대답하는 아주 사소하면서도 어디에도 없어 소중한 대화의 쌓임입니다. 규칙도 정했습니다. 규칙은 서로 동등하고 편한 입장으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평어쓰기, 그리고 모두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배려하기로 했습니다. 닉네임도 정했습니다.
어, 나는 프링글스라고 정했는데 이유가 일주일째 프링글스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어.
어.
난 겨울에 태어났는데 겨울 좋아해가지고 그냥 겨울이.
네, 겨울아 안녕.
나는 당근.
본격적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묻기에 의미 있는 소소한 질문들을 시작합니다.
이십 대에는 아무래도 다른 나이대보다 좀 도전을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뭐 돈을 모으고 한 달 동안 정말 배낭여행을 간다거나 음. 또 휴학을 그냥 나도 그냥 하루, 하루 종일 집에 있는다거나 하는 것도 난 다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뭐 스무 살 때 누군가가 막 실패를 해도 되게 큰 실패까지는 아니고 그냥 약간 작은 실패일 뿐이잖아. 그게 점점점 쌓으면은 그 사람한테 큰 뭔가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만큼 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십 대니까 청춘을 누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계속 달려나가야 되니까 육십 대까지. 언제 쉬겠어?
어떤 새로운 걸 접했을 때의 감흥이 제일 큰 시기 같아. 뭐 그래가지고 새로운 거를 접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했을 때 내가 마음에서 이미 데이터가 있어서 정의 내리지 않고 그냥 와, 세상에 이런 것도 있네 하면서 고양되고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것도 이십 대의 정말 중요한 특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좋아. 이제 다음 질문은 나답게 살아가는 방법은? 아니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인데,
내가 싫은 부분은 싫다 얘기할 수 있고 그건 좀 곤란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나답게 살아가는 방법이지 않을까? 내가 좋아하는 거를 딱 내가 알고 있다는 게 나답게 사는 방법 같아.
음.
내가 생각을 할 때 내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를 상처 입힐 수 있진 않는 것 같아. 음. 내가 나를 상처 입히는 거, 그게 나한테는 가장 치명적이고, 왜냐하면 이미 너무 시스템이 우리를 착하게 키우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를 갑자기 검열을 하게 되면 어? 혹시 이거는 내가 잘못된 게 아닐까? 내가 잘못 생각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음, 웬만하면 반추하지 않고 검열하지 않고 그 현재의 가장 최선의 선택인 거지. 그 내가 하고 있는 선택들은. 그러니까 그걸 좀 믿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요즘은 자주 하고 있어.
그냥 그냥 남대로 사는 게 그냥 거절 못 내가 거절 못하는 사람이면 <laughs> 거절 못하는 게 나다운 거고 어, 내가 못된 사람이면 마음이 못생겼으면 그냥 못생긴 마음 인대로 어, 나 못생긴 내 마음을 봐 이렇게 하는 게 나다운 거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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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게 맞아. 그렇게 검열하지 않고 그냥 내놓고 다 받아들이는 게 나다운 거고 그렇게 흐르다 보면 꼭 내가 나를 깎으려고 엄청 부단히 애를 쓰지 않아도 서서히 이게 칼로 깎는 게 아니고 물로 바위 뚫듯이 그렇게 깎이게 되는 것 같다 생각해서 그렇게 살려고.
네, 나의, 내가 생각하는 고민이나 아니면 얘기를 듣다 보니까 뭐 이런 질문거리를 같이 얘기해보면 좋겠다.
현장에서 질문도 받았습니다.
결혼은 본인에게 이득인가? 결혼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오. 그래서 나는 결혼 자체는 진짜 하고 싶은데, 근데 이 가정을 꾸리는 거에 있어서는 좀 생각이 진짜 많은 것 같긴 해. 약간 뭔가 환경에 갇혀져 있지 않으면 뭔가 애, 아기는 좀 어렵겠다 막 이런 생각도 뭐 애들이랑 하고.
한편으로는 사람과 사람 사이 인력이기 때문에 하고자 한다고 하고 꼭 안 하고자 하- 한다고 안 하고 이것도 아닌 것 같아서 이런 느낌으로 봐, 결혼.
음,
그래서 아마 그 장려 영상 이런 걸 좀 많이 볼 때는 어. 저런 남자 만나고 싶다 싶다가도 저런 이혼 영상 보면 저런 남자 진짜 만나기 싫다.
지금은, 지금 이 순간은 어때?
지금은 장려 영상을 보고 와가지고.
운명은 개척하는 것일까? 받아들이는 것일까?
오.
음.
근데 나는 나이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음. 그럴 수가 있나?
어, 아니, 지금, 그러니까 최근 뭔가 이십, 삼십 대는 운명을 개척한다고 믿으며 살아가지 않나? 내 운명은 내가 만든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뭔가 더 도전하고 더 경험하고 그렇게 살다가 한 나이 들면은 운명은 그냥 정해져 있는 거지 하고 죽을 것 같은데.
음,
근데 운명이 있어야 자유로울 것 같아.
나도.
우리가 뭔가 내 선택 때문에 뭔가 크게 달라지고 내가 놓치는 큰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두려운 건데 운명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똑같잖아.
음,
응,
그 안에서야말로 그거야말로 진짜 무한히 자, 자유로운 일인 것 같아.
응,
운명이 있어야만. 운명이 없으면 오히려 그 너무 벽이 없는 자율성에 속박되는데.
응.
근데 나는 뭔가 운명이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어, 내가 뭘 해도 어차피 끝은 정해져 있는데, 그럼 내가 지금 굳이 왜 노력을 해서 이걸 해야 하지?
회의감이 들고.
라는 생각이 가끔 들기도 해서, 차라리 운명이 없다면은 내가 선, 내가 한 선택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니까.
맞아.
그래서 나는 운명이 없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해.
어, 햄릿이나 오이디스프, 오이디푸스 대왕 같은 게 딱 그 운명에 대한 이야기잖아. 근데 나도 그거 읽으면서 걔네는 어떻게든 발악해서 그 예언을 비껴가려고 했는데 그것마저 돌아 돌아서 이렇게 예언 적중했다는 이야기가 나는 그때 읽으면서 뭔가 절망스럽고 허무하다는 것보다는 되게 안정감이 <laughs> 들었어. 뭔가 이렇게 받아들여지게 되고 그냥 해봐도 되겠구나 뭐든 그런 식으로 들어서.
대답은 되게 다른데 주체성의 방향이 너무 달라. <laughs> 되게 주체적인 대답인데 되게 주체성이 다른 대답이야. 너무 재밌다.
그래서 이 주체성이 부딪히는 걸 보고 든 생각이 결국 운명이 있냐 없냐는 뭐 도무지 알 수가 없고 우리 머리로는 그냥 이렇게 기능하는 것 같아. 운, 운명이 없다고 믿어서, 믿어야만 힘이 나는 사람은 없다고 믿, 믿음으로 운명이라는 이름이 기능하는 거고 있, 있어서 너무 포근해요. 자유로워요. 집 같아요. 이런 사람한테는 있다고 믿음으로써 운명이라는 그 네이밍이 기능하는 것 같아.
음.
운명 짱!
운명론자야, 그래서 결국에.
요즘 무기력함을 많이 느끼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어, 나 이거 듣고 싶어.
아,
무기력한 거? 난 그거 이십 대의 특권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무기력하다고
오,
어.
막
걸.
이게 이렇게 가네?
진짜로 아니 왜냐면 무기력하다고 가만히 앉아있을 수 있을 정도로 잃을 게 없는 인생은 이십 대가 유일해.
아, 맞긴 해.
십 대 때 입시해야 되지, 삼십 대 돈 벌어야 되지.
맞아.
이십 대 때 무기력하다고 누워있고 약간 이렇게 그거를 거기 침잠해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사실상 유일하단 말이야. 인생이 망하기 직전에 뭐라도 하게 되어 있어. 즐겨. <laughs>
알고리즘이 엄청 정확하게 바뀌어. 내가 클릭하는 게시물에 따라서. 그래서 보니까 내가 평소에 하는 생각과 비슷한 생각들로만 가득 차 있는 거야, 어느새 보니까. 어, 소통이 아니고 뭔가 그냥 내 안에서 가지치면 다다를 수 있는 당연한 생각들로 들리는 거야.
음.
그래서 온라인 알고리즘이 있는 온라인 소통의 한계라고 바로 어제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의도하지 않은 우연, 우연 같은 다른 생각들과 어떻게 보면 부딪히는 거잖아. 좋은 의미로. 그런 기회가 정말 필요하다 한 것 같아.
음, 내가 요즘에 집을 안, 집 밖을 안 나가는데 뭐 누가 나가지 말라고 한 건 아니지만 소통 <laughs> 뭔가 그래도 여태까지 강제로 아, 강제?
다행이다.
아 관광제? 아, 나 학교라든가 이런 걸 가면 소통을 하게 돼. 난 누구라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근데 그렇지 않고 집에만 있으니까 나는 좀 우울감이 누굴 안 만나니까 외로워지고 막 그리고 계속 뇌가 굳어가는 것 같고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누- 나 혼자 말 안 하니까 누구랑 얘기를 안 하니까.
맞아. 딱 저 말에 공감을 하는 게 코로나 시기가 딱 있었잖아. 음. 과거에는 좀 다 말을 많이 하고 대화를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시기가 딱 있고 나니까 다른 사람들이랑 말을 하는 게 본능적으로 내가 좀 무서워진 그런 게 있던 것 같아.
어,
생기게 되면서 소통 창구가 있으면은 편안하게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오프라인 시기는.
우리가 생각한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더 우리의 생각을 나누는 과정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들었고 서로의 배움도 통찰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말할 때 꼰대가 되는 것이 우리의 소통 과정에서는 서로 간의 배움이고 성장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겐 개별화된 경험들을 나누고 우리의 생각들을 나누는 성장할 수 있는 소통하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